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동석코인 마코입니다. 지금 비트랑 나스닥이 이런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어요. 지금 비트도 고점까지 올려주고 이만 삼천구백칠십팔 불까지 올려주고 지금 현재 살짝 조정 중이고, 나스닥도 요 자리, 요 자리가 무슨 자리인지 제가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여기까지 터치해주고 조정이 나오고 있는 자리다. 요 자리는 뭔데? 나스닥 먼저 설명드리면은 나스닥은 주봉 차트 저항선을 터치를 해줬습니다. 저번 주에 주봉 차트 저항선 터치해주면서 조정이 좀 나오고 있어요. 근데 저는 지금 제 생각에는 주봉 차트 저항선 터치하고 나서의 건강한 조정이다 라고 정도 생각이 듭니다. 저희가 보통 삼십 분 차트 저항선, 뭐 한 시간 차트 저항선, 네 시간 차트 저항선 터치하고도 조정이 한 차례씩 나오잖아요. 저는 거기에 대한 조정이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거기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요번 주 이제 수요일에서 목요일로 넘어가는 새벽 네 시에 금리 결정이 있습니다. 에프오엠씨 기자회견도 있고요. 지금은 baby step, baby step으로 이십오 비피 인상안을 들고 왔습니다. 이십오 비피 인상안. 과연 이 이십오 비피 인상안이 지금 눌러주다가 금리 결정 픽스가 될 때 여기서 바로 치고 올려주려고 눌러주는 건지, 아니면 여기서 한 번 더 파동 만들어서 떨구기 위해서 눌러주는 건지. 그러기에는 지금 오늘 얘는 비트 먼저 볼게요. 비트는 현재 지금 열두 시간 차트 지지선까지 터치를 해줬어요. 열두 시간 차트 지지선 터치, 그 다음에 일봉 차트 데드 크로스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일봉 차트 데드 크로스까지 완성. 비트만 보면 지금 위험 신호 없고 여기서는 메이저 반등이 올라왔은 자리예요. 네 시간 지지선 터치, 그 다음 여섯 시간 지지선 터치, 열두 시간 지지선 터치 해주면서 반등이 올라올 차례죠. 위험 신호도 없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나스닥을 한번 보시면요. 나스닥은 열두 시간 차트 데드 크로스 눌림 자리입니다. 골크가 눌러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나스닥이 얘가 눌림 자리가 계속되면서 밤 여덟 시에, 밤 여덟 시에 열두 시간 차트 데드 크로스까지 각인이 완료가 되고, 그럼 사, 육, 십이 데드 크로스가 완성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한번 눌러주는 움직임 나올 수 있습니다. 그게 지금 저는 봤을 때 네 시간 차트 지지선까지, 네 시간 차트 지지선까지 한번 눌러주면서 사, 육, 십이 데드 크로스 나오고 네 시간 차트 지지선까지 한번 눌러주면서 여기 파란색 parallel line에서 반등이 이렇게 올라올 거라고 좀 예상이 돼요.
이 자리. 그럼 사육십이 데드 크로스는 굉장히 무서운 신호입니다. 큰 하락이 나올 수 있는 무서운 신호이기 때문에 요 움직임 밤 여덟 시까지는 횡보해 주다가 올리, 많이 올리진 못할 거예요. 많이 올리진 못하고 여기서 사육십 데드 크로스 각인되면서 한번 눌러주고 반등이 올라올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그럼 여기서 이제 비트가 이 움직임은 어느 정도 쫓아갈 거냐인데, 저는 일단은 이제 마코 포지션에도 설명드렸듯이 저는 일단 롱 포지션 진입을 했습니다. 롱 포지션 진입을 했어요. 저는 이이칠삼칠에 롱 포지션 진입을 했고 현재 십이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십이 퍼센트 수익 중. 왜냐면 좀 전에 설명드렸듯이 비트는 지금 현재는 위험 요소가 없고요. 얘는 지지선까지 네 시간 지지, 여섯 시간 지지, 열두 시간 지지선까지 터치해준 자리이기 때문에 저는 하락보다는 반등이 조금 더 올라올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롱 포지션을 일단 진입을 해놨고요. 이 손절가는 전저점이 깨지는 기준으로 손절가를 잡아놨습니다. 여기에 손절가는 제가 이이사구공에 손절가 잡아놓고 롱 포지션 진입. 이 결과는 제가 밤 열 시에 실시간 방송에서 말씀드릴 건데, 자, 일단은 나스닥의 영향으로 한 번 더 눌러줄 수는 있다. 오늘 비트가 눌림 자리가 나올 수 있다. 근데 나스닥도 지금 열두 시간 데드 크로스까지 각인이 되려면은 여덟 시 움직임을 보셔야 된다. 밤 여덟 시. 밤 여덟 시에 생성되는 캔들에서 움직임이 어떨지 한번 보셔야 되는 거고요. 비트 혼자 오늘 단독으로 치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을까? 과연 그렇지 못할 것 같고요. 나스닥의 영향으로 해도 어느 정도 올려주다가 다시 조정 나오고 다시 이렇게 반등 나오면서 올라갈 수 있는 자리. 근데 만약에 나스닥이 사육십이 데드 크로스까지 가긴 된다라고 하면은, 예, 비트도 한 번 더 치고 올릴 수 있는 자리죠. 여기서 비트가 더 나스닥보다 많이 빠진 이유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요거는 저희 실시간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나스닥과 비트의 온도차 분명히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항상 말씀드려요. 밤 열 시에 실시간 방송에서 이것도 다시 한번 설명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들어오셔갖고 많은 응원도 부탁드립니다. 일단 오늘 비트 여기 움직임에서 이 주황색 parallel line 여기 넘겨줘야지 조금 안전하게 올라갈 수 있는 구간까지 달성을 할 수 있습니다. 주황색 parallel line 삼십 분 저항선, 한 시간 중앙선을 이탈해줘야 어느 정도 안전 구간으로 올라갈 수 있는 자리들이에요. 여기 이탈하지 못하면 오늘 하루 종일 여기서 비벼주다가 이렇게 눌러주고 횡보할 수 있어요. 요거 한번 보시면서 오늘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안 좋은 자리들, 그 다음 위험 요소들 설명드렸고, 저는 밤 열 시에 실시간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